러시아에 보면 톨스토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예, 훌륭한 작가예요. 노벨 문학상도 받은 훌륭한 작가인데 이분은 집안이 아주 귀족이야. 부잣집. 아주 양반도 큰 대감집의 자손이고 그 땅이 그러니까 뭐 우리로 말하면 전라남도 지역 전체가 그 집안 땅일 만큼 그렇게 부잣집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똑똑하기가 아주 똑똑해서 세계적인 머리를 가진 지성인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늘 뭔가 자기 스스로가 만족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게 부자고 집안 좋고 똑똑하고 다 가진 것처럼 우리 보는 하나도 부러울 것 없는데 이 사람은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게 있어. 그래서 이걸 찾기 위해서 그가 가장 먼저 찾은 게, 야, 인생 뭐 있어? 즐기지. 그래서 쾌락을 즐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로 말하면 뭐 그냥 그 광주에 아주 그 최고 번화가에 아니면 뭐 서울에 있는 뭐 강남이라든 이런 데 가가지고 젊은 애들이 노는 거기서 같이 놀고 술하고 도방하고 그리고 난잡한 그런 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성들과의 막 관계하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근데 그렇게 해봐야 여전히 어때? 허탈하거든요. 아, 이게 내가 채워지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면 뭐 할까 생각해 돈 버는 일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돈을 한번 벌어보자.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재산이 많잖아요. 그리고 책을 쓰면 여러분 책 하나 잘 쓰면 매달 수백만 원이 아니라 수천만 원씩도 돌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책을 많이 쓰고 또 가진 게 있으니까 그것만 해도 엄청난 유산과 인세를 가지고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하면 성공해서 명예를 가지고 모든 걸 다 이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래. 야, 그러면 그게 다냐? 그게 전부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내가 가정에 한번 충실해보자. 가정에 충실해보자. 그래가지고 상냥하고 사랑스러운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무려 아이를 13명을 낳았어요. 사랑에 집중하다 보니까 13명을 낳아가지고 그냥 최고의 그 자녀들 키우는 일과 가정적인 아버지로서 사랑스럽고 그 자상한 남편으로서 그 일을 감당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모든 행복의 삶을 살았는데 여전히 그의 마음에는 뭔가 채워지지 않는 하나가 있었던 거예요. 왜? 때가 되면 우리가 뭐가 기다리죠? 죽음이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이렇게 사회적인 명성을 가지고 모든 걸 다 이루고 가정에 다 이뤄서도 이 죽음 이후에 죽음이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내가 해결하지 못한다면 이 행복도 잠시, 그리고 이거는 뭐 금방 의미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사람이 야, 세상을 잘 사는 방법, 지혜로운 방법, 잘 그 죽음에 대한 이기는 방법을 가지고 나는 왜 사는가, 이 부분을 세상 말로 철학이라고 그래. 철학. 이 철학을 열심히 공부해서 나는 과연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도대체 인생이 뭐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 해답이 안 나와. 아무리 찾아봐도 해답이 안 나와. 그런데 이분이 자기 그 땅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아. 우리로 말하면 이제 그 집에서 이렇게 예전에 머슴이란 말 하잖아요. 머슴처럼 그 수백 명 있는 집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 밑에 자기 집에서 사실은 그렇게 어렵게 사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이 달라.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들은 뭐 때문에 저렇게 가진 것도 없고 못 살고 남 집에서 빌붙어 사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행복할까? 그래서 그 사람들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세상에 그 사람들이 자신이 갖지 않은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니까 그들의 인생이 행복하고 그게 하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록 소박한 삶을 살고 자그마한 땅에서 그것도 이제 빌어서 이렇게 종사를 져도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행복하게 사는 삶을 통해서 이 사람이 아, 이게 내가 추구했던 마지막 살 수 있는 기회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렇게 인생을 바로 살 수 있었다. 이런 얘기가 톨스토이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므로란 말은 이게 결론을 말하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앞에 내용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 지금 톨스토이처럼 여러 대를 걸쳐서, 그러니까 3대, 4대가 그것만 가지고 써도 남아. 그럴 만큼 엄청난 그런 게 창고에 쌓여있고 그냥 금고에 가득 차 있는 이런 상황인데도 그런다고 해서 염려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이런 거 없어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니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염려가 없는 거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걱정하지 않고 사람은 무엇으로 사느냐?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에 덧입어서 사는 것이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여전히 사탄은 야, 너 네 자식 문제 있고 네 아내 문제 있고 네 집안의 문제 있잖아. 그러면서 우리를 계속 염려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염려하면 우리가 그 염려 때문에 시간을 탕진하고 그러다 보면 내 스스로 자꾸 그 염려와 염려에 계속 매이게 되거든요. 그럼 그 염려가 끝을 보질 않아. 계속 나를 우울감이나 아니면 열등감에 빠졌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이 아닌 그런 어두움에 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사탄 마귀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먹고 마시는 문제, 외모, 신체 문제, 이거를 사소한 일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건 사탄이 원하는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오늘 보세요. 까마귀를 생각하라 그러시잖아요. 심어도 심지도 않는다. 그리고 거두지도 않는다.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신다 하시면서 뭐라고 해요? 너희는 그 까마귀와 같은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한 존재냐. 할렐루야. 우리는 뭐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그래서 그 27절 말씀처럼 백합화 얘기 나오잖아요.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않고 그런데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그 솔로몬이 입은 그 영광보다도 이 백합화 하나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놀라운 영광을 받을 만큼 하나님은 작은 미물인 만물도 돌보시는데 당신의 아들인 당신의 자녀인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이끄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반드시 이끌어 주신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예. 톨스토이도 얘기했는데 그분이 쓴 책 내용을 제가 잠깐 여러분께 나누려고 하면 잘 들어보세요. 한 추운 밤, 러시아는 얼마나 추워요? 아주 춥거든요. 그 추운 러시아 한 마을에 가난한 구두장인 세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밤에 이렇게 나와 보니까 그 집 그 담벼락에 한 젊은이가 이게 그 교회 가까이 있는 그 담벼락인데 거기에 벽에 기대가지고 얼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창백하게 얼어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거를 그냥 둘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남 모르는 사람 그냥 덥석하기도 그러게 머뭇거리다가 이 사람이 결국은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자기가 가가지고 자기가 입고 있는 외투 이 그 겉옷을 벗어서 그 사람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그리고서 자기 집으로 데려와요. 자기 집으로 데려와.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미하일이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미하일이라는 이 그 온 사람이 구두장이 세몬 집에서 이제 밥 얻어 먹으면서 구두 손질하는 걸 배우는 거야. 그런데 아주 그냥 금방 배워. 더 잘해. 어? 너무 잘해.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그 밑에서 구두를 너무 잘 만들고 수선하고 이런 일을 한 10여 년 동안 하는데 이 아이는 일만 해. 웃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 <laughs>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웃는 거를 딱 두 번 봤어요. 어? 두 번 봤어요. 첫 번째는 자기 집으로 데려와 가지고 먹을 것을 줬을 때예요. 자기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 먹을 것을 줄 때 이놈이 웃었어. 두 번째는 한 젊은 이게 그냥 아주 그냥 튼튼한 그 일꾼이 찾아와 가지고 1년을 신어도, 응? 1년을 신어도 결코 해지지 않는 아주 튼튼한 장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구두 장화를 만들어 주세요. 요 얘기할 때 그놈이 두 번째 웃었어요. 그런데 오늘이 꼭 10년 되는 날인데 오늘 세 번째로 이 사람이 이게 웃고 난 다음에 이 미하일이라는 이 사람이 그 세몬이라는 구두장이한테 큰 절을 하면서 자기 속 얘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자, 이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제 작별을 해야 합니다 하고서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셨으니 두 분께서도 저를 부디 용서해 주세요. 그랬어. 근데 그 얘기를 하는데 뒤에서 후광이 비쳐. 그러더니 여기서 막 그냥 날개가 나오고 그냥 환한 빛이 있는데 보니까 이거 사람이 아닌 거지. 그래서 이 세몬이라는 구두장이가 이 미하일한테 그래. 자네는 역시 보통 사람이 아니야. 한 번만 좀 나한테 좀 알려주게나 하면서 한 얘기가, 자네가 10년 동안 딱 세 번 웃었는데 그 세 번 웃은 웃음의 의미가 뭐냐라고 물어보고, 왜 자네 몸에서 빛이 나나? 그랬더니 제 몸에서 빛이 나는 거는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제가 세 번 웃은 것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제게 주신 세 가지 말씀의 뜻을 알게 됐대. 이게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벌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원래 천사인데 하루는 하나님이 세상에 내려가서 한 여인의 영혼을 걷어와라. 한 영혼을 걷어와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천사 미하엘이 내려갔네. 가서 보니까 그 영혼을 취해서 데려갈 사람이 보니까 누구냐면 산모야.
애를 막 낳았어. 애를 막 낳아가지고 그 핏덩어리가 있는 그 산모인데 남편도 없어. 그런데 쌍둥이까지 낳은 거야. 그러니까 이 미하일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엄마의 생명을 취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두 아이가 죽지요. <laughs> 이 생각이 든 거야. 그런데 이 여인이 알아챘어. 자기를 데려간다는 사실을. 이 미하일은 천사님 하면서 제 남편이 엊그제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아무도 없는데 이 두 핏덩어리를 두고 제가 어떻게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런 거야. 너무 간절히 원하니까 이 사람을 차마 영혼을 거두지 못하고 그냥 살려주고 하나님께 가가지고 고한 거예요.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 제가 도저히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를 내시면서 내려가서 다시 그 산모의 목숨을 거둬라 그러셨어요. 그러면 네가 세 가지 내가 너한테 알려주는 말의 뜻을 알 것이다 그랬어요. 첫 번째, 인간의 내부에, 이 사람의 내부에는 무엇이 있는가? 두 번째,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를 네가 알게 되는 날 다시 천국으로 다시 올 것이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미하일이 이 땅에 내려와서 그 산모의 목숨을 거둔 거야. 하나님 말씀에 따라. 그러고 난 다음에 자기는 이 땅에 홀로 남겨졌는데, 여러분, 그 거의 천사가 그러니까 이 얼어 죽을 직전에 있었던 거죠. 자, 첫 번째 웃었던 거는 자기를 가엽게 여기어서 그 추위와 배고픔에서 어떻게 겉옷 덮어주고 집으로 데려가서 맛있고 따뜻한 밥을 그 사람이 받아 먹었잖아요. 아하, 사람 내부에는 무엇이 있는가 아는 거야. 아하, 사람의 내부에는 사랑이 있구나. 어? 죽어가는 사람도 가서 따뜻하게 품고 맛난 음식을 통해서 살리는 그 사람의 내부에는 사랑이 있다는 걸 알아서 웃은 거예요. 두 번째, 어느 날 한 사나이가 찾아와서 1년을 신어도 망가지지 않을 장화를 주문했을 때 이 천사는 누구를 알아봐? 천사를 알아보잖아요. 그 사람이 와서 막 그렇게 1년 신어도 전혀 망가지지 않을 장화를 주문해달라고 딱 하는 그 순간에 천사가 보니까, 이 미하일이 보니까 그 뒤에, 그 사람 뒤에 누가 있어?
죽음의 천사가 와가지고 요 놈을 데려가려고 하는 거야. 아하, 이 사나이는 1년을 신어도 망가지지 않을 신발을 원하지만 오늘 중으로 본인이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지혜가 없는 거야. 아하, 그렇구나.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은 자기에게 진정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지혜가 없다는 걸 알게 되니까 두 번째 웃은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10년 되는 오늘 한 부인이 쌍둥이 아이들을 데리고 돌아. 몇 살 먹었을까요? 10살 먹었겠지. 그 10살 된 쌍둥이가 들어오는데 애들이 씩씩하고 아주 건강하고 잘 자랐어. 아하, 내 생각에는 이 엄마가 죽으면 두 아이들이 같이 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어떻게? 씩씩하게 잘 자랐네. 그런데 그게 뭐냐면, 아하, 아무리 그런 상황에도 사람은 누구냐? 남의 자식인데도 뜨거운 사랑을 베푸는 그 여인이 있었잖아요. 그 사랑을 통해서 뭐를 보게 돼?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된 거야. 그러니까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 깨달음을 주시고 자신을 용서해 주신 걸 알고 너무 기쁜 나머지 절로 웃음이 나왔고, 그리고서 그 날개가 나오면서 그가 인사를 하고 하늘나라로 올라갔다. 이게 저는 믿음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무리 세상에 각박해도 우리 마음에 뭐가 있어? 사랑이 있어요. 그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요? 사랑으로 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끼니도 잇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불쌍한 사람 도와줘. 그래, 안 그래요? 사랑이 있으면 도와준다니까요. 사람에게 없는 것은 뭐야? 한 치 앞을 못 봐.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일하고 있어요. 씻질 못하고 그냥 죽으니까 염할 때 아이고 이렇게 지저분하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나일 수 있다니까요. 그만큼 어리석다니까. 우리 교회도 그래, 여러분. 이게 여러분, 우리가 이걸 보면 그래. 이 쌍둥이를 보세요. 아하, 하나님의 사랑을 행복하게 살아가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말라는 얘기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이런 부분을 바라보면 그래서 중요한 게 그래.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줄잖아. 하나님이 그 아이에 필요한 걸 채워주신다니까. 좋은 사랑의 사람 붙여주시고 그러면서 잘 키울 수 있게 해주시는. 그러니까 중요한 문제는 무엇으로 사는가, 어? 왜 사는가, 이 삶의 목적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장로교회 여러분 이 소요리 문답이라 가지고 웨스트민스터 이게 아주 중요한데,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 이게 제가 예배라고 말씀드렸고 믿음 생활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은혜를 입게 되면 하나님이 있어야 될 거 있게 해주시고 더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은혜 속에 사니까 오늘 보세요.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아라. 오늘 보세요 여러분. 교회도 여러분 예를 들면 30명의 교인이 있는데 이 교회에 나온 사람은 7명이 있다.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적은 무리, 내가 그 적은 자 속에 있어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 뜻을 바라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주신다. 왜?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하기. 그래서 오늘 보세요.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묵묵하게 그분을 따라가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손잡고 하늘나라까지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1968년에 멕시코 올림픽 대회가 있었는데, 여러분 올림픽 대회 마지막 경기는 마라톤을 뛰어요. 마라톤 아시죠? 마라톤 뛰잖아. 근데 마라톤에서 다 돌았는데 다 2시 정도면 다 돌았어. 그런데 세상에 4시간도 넘게 난 뒤에 저녁 6시가 넘어가는 해가 뉘어뉘어 져가지고 다들 떠나고 없는 그 순간에 한 사람이 운동장 마지막 지점을 향하여 쩔뚝쩔뚝 하면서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상태인데도 그 사람이 거기를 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아프리카의 그 탄자니아라고 하는 나라의 존 스티븐 아쿠아리 선수인데, 이 사람은 마지막으로 거기 어디 트랙을 도는 거예요. 운동장 트랙을 돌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뭔가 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막 생김새나 이 어려움을 보면 도저히 뛸 수 없는데 그렇게 뛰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그 관중들이 다 일어서서 그 사람한테 그 환영과 위로의 박수를 보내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마침내 결승전 와가지고 거기서 푹 쓰러져 버려요.
뭐 거의 모든 걸 다 소진했으니까. 근데 그때 이제 기자가 가가지고 이 아크와리 선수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고 왜 이렇게 이런 고통과 그 부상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돌았냐? 이 말이 와닿아요. 내 조국 탄자니아는 나를 도중에 포기하라고 보낸 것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라고 보냈다. 비록 여러분 늦게 들어왔을지라도 내가 내 나라를 위하여 완주하는 게 하나님 주신 사명이라면 그 길을 감내해야지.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끝이 좋아야 모든 것이 좋다 그랬어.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라. 그게 여러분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오늘 우리를 향하여 낙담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새기면서 끝까지 인생의 신앙을 완주하는 것. 그럼 우리에게 뭐를 주셔요? 생명의 면류관 주신다. 영광의 면류관 주신다. 시들지 않는 면류관 주신다. 그게 여러분 마지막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이 일은 많은 사람이 아니래. 적은 무리래. 여러분 이 교회 적은 무리가 되셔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란 기뻐하는 하늘나라를 갈 수 있다. 그 은혜 가운데 사셔서 저 여러분이 하나님 원하시는 진정한 적은 무리로서 창조적 소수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가 하나님 바라보시는 그 영원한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